MBC경남 연중기획 지방소멸 상생보고서 시간입니다. 지방소멸의 직접적인 원인은 인구 감소와 20, 30대 인구 유출인데요. 이 빈자리를 채우는 상당수가 외국인들이지만 여전히 우리 사회에선 불편하게 생각하며 사회 구성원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정책 논의가 시급한데요. 이 소식은 부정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구 소멸 위험 지역인 밀양시의 인구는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 기준 10만 6천여 명입니다. 10년 전인 2009년에 비해 인구 4천 명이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밀양에서 외국인 인구는 증가했습니다. 2019년 밀양의 외국인은 2,600여 명, 10년 전에 비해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대부분 결혼 이민자와 외국인 근로자들입니다. 경남 지역 외국인 수는 전체 인구의 2.1%, 7만 4천여 명으로 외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남은 경기와 서울에 이어 세 번째로 외국인이 많습니다. 20, 30대가 수도권으로 빠져나가면서 일할 사람을 찾지 못해 구인난을 겪고 있는 산업 현장에서도 외국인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습니다.
그 월급도 잘 받았는데 공간도 많고 나무도 많고 경치도 아름다우고 저도 그 한국에 타로 외국 사람한테 우리 여기 창원 쪽에 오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농어촌의 경우는 더 빠르게 외국인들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계절 외국인 근로자들이 들어오지 못하면서 일손 부족으로 대란을 겪기도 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로 지방 소멸과 함께 위기를 맞고 있는 지방대학들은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해법을 찾고 있습니다. 인제대와 경남대 등 사립대의 외국인 유학생은 전체 정원의 10% 정도로 의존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경상국립대와 창원대 등 국립대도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독립하게 살 수 있다면 제 자기 개발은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한국에 오게 되었어요.
또 경남에서 결혼하는 10쌍 중 한 쌍은 다문화 가정으로 이미 외국인들이 우리 구성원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회사에서 열심히 해서 일하고 돈 벌고 가족들한테 나라 보내가지고 그다음에 회사에서 일하는 한국 여자 만나가지고 결혼했습니다.
외국인이 지방 소멸과 인구 감소의 새로운 대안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특례시인 창원시의 경우 인구 100만 명 유지를 위해 외국인 친화 정책 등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실제 창원시 인구에서 외국인 12,000여 명을 빼면 103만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또 이제부터는 이민 정책이라는 외국인 정책이라고 하는 원래 본질적인 문제로부터 접근되는 것이 현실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이런 것들이 증명해주고 있다.
지방소멸의 근본적인 대안이 되지 못하더라도 인구 감소의 해법 중 하나로서 외국인 정책에 대한 논의가 경남에서도 빠르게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